악마학에서 솔로몬 왕이 봉인했다는 칠십이 악마를 가리킨다. 악마학에 따르면 이스라엘 왕국의 세 번째 왕인 솔로몬 왕이 봉인했던 악마 칠십이 위를 가리키며 대부분이 지옥에서 자기와 함께 대규모 군단을 보유했다고 전한다. 문헌에 따라서 구성원인 악마가 다르거나 그 숫자가 칠십이를 넘는 경우도 있다. 여기서 위는 순위에서의 위가 아니라 신령이나 귀신을 세는 한국식 한자 표현 단위인 위이기 때문에 위의 순서와 강함은 전혀 별개이다. 구약 성서에는 없지만 전설에 따르면 솔로몬은 강대한 마법 하느님에게서 받은 악마를 굴복시킬 수 있는 솔로몬의 반지를 이용해서 악마들을 부려 예루살렘 성전을 건립했다고 전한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 악마들의 힘을 위험하게 보고 놋쇠로 만든 항아리에 봉하여 그것을 바빌론의 구멍이라고 불리는 바빌로니아의 깊은 만에 묻었다고 한다. 그런데 이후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그 항아리를 발견하고는 보물이 있는 줄 알고 열었다가 봉인이 풀려버렸다고 한다. 칠십이 악마들 중 무려 칠십일 위가 도망쳐 다들 지옥에 있던 자신들의 영지로 돌아갔지만 바알만은 남아 우상 속에 들어가 신탁을 내리는 일을 했다고 한다. 구성원 중에는 바알이나 아스타로트, 페넥스, 아몬처럼 원래는 다른 종교나 신화에서 나오는 신들도 포함되어 있는데 유대교와 그리스도교는 유일신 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악마의 특성이나 의식행위 중에는 원래 주신들의 성향이나 그들을 숭배하던 사람들의 종교의식을 비틀어 만든 경우도 있다. 칠십이라는 숫자는 황도 십이 궁을 다시 육 구역으로 분할하여 나온 숫자로 상징적인 전방위의 지배자를 정하기 위한 것이라고 추정한다.